울산의 숨은 재미를 찾아보는 울산 한 바퀴 시간입니다. 지난주는 남구청이었잖아요. 오늘은 공무원 특집으로 마찬가지로 이어지는데 울주군을 대표해서 정확석 주무관님 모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름이 정확석 주무관님이에요.
예, 맞습니다.
아, 이 성함 때문에 에피소드가 많겠는데요?
아, 저도 어릴 때는 진짜 이름을 너무 바꾸고 싶었어요. 너무, 예, 막 좀 평범한 이름, 이런 걸로 바꾸고 싶었죠.
그러겠죠. 확석은 와, 처음 듣는 이름인데 진짜로. 무슨 뜻이 있습니까, 성함에?
이게 지금 할아버지께서 지어주셨는데, 확실하게 세상을 살아가라, 이런 뜻으로 지어주셨죠.
예.
확실할 확자입니다.
아, 저처럼 희한한 돌멩이가 아니라
<laughs>
확실한 돌멩이가 아니라, 오, 그걸 정확하게 살아라 해서.
예, 그렇죠. 성이 또 정이다 보니까 정확한 사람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러분 제가 괜히 조난 가지고 놀리는 게 아니라 앞으로 울주에 가면 정확석 주무관을 찾으시면 됩니다.
예, 저는 지금 울주군 홍보 일을 맡고 있는데 홍보에 딱 적합한 이름인 것 같아요.
네.
사람들이 그래도 제가 제 이름을 딱 말하면 절대 안 잊으세요.
그래요.
아, 정확석 주무관. 다음부터는 정확하게 제 이름이 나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제 지금 맡고 있는 업무랑 너무 적합한 이름이지 않나.
제가 울산에 오고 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 놀란 게 있는데요.
예.
이 주무관님들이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지자체 드물 정도로 너무너무 열심히 해요. 물론 뭐 다른 데도 열심히 하시겠지만 지난주 남구 나온 분은요. 무슨 어디 무슨 나이트클럽 비슷하게 명함을 만들어서 그거를 알리고 또 더 남구를 알리는 데 애를 쓰시더라고요. 오늘도 또 기대가 큽니다.
네.
네. 울산 태생이세요?
아, 예, 울산 출생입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럼 울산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하시겠네요.
아, 굉장히 크죠.
예. 근데 울주에 가신 건 얼마 안 됐을 거 아닙니까?
예. 예, 제가 원래 남구에서 살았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울주군 공무원을 하면서 울주가 너무 좋아서 이사를 왔습니다.
네. 아, 그래요. 아, 집도 아예 울주로?
완전히 울주로 옮겼습니다.
아, 그래요?
예.
남구에서 더 높은 직으로 만약에 옮겨준다고 하면 생각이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아니, 일단 지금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거니까.
예, 맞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 어떤 곳을 한 바퀴 돌아볼까요?
예, 오늘 제가 정말 진짜 이 세 군데 울주 소개시켜 드릴 곳을 갔다 왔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일단.
네. 네.
왜냐?
기준이 뭐예요?
너무 우리 울주는 볼 곳, 즐길 곳 너무 많은 거예요.
그렇죠.
아, 그래서 어떻게든 기준을 잡아서 세 곳을 뽑았고 이번에는 좀 가족과 함께 즐기기 좋은, 아주 편안하게 즐기기 좋은 곳으로 한번 모아봤습니다.
네. 네. 그러면 남구보다 더 좋은 곳이 나옵니까?
아, 제가 다른 지자체를 좀 비하하면 안 되겠지만 솔직히 우리 울주군이 더 재밌는 것 같아요. 훨씬 좋아요.
아, 그래요? 아, 이거 울산시대 하면서 어디 한 군데 빠지는 곳이 없는 곳을 이렇게 열심히들 소개를 해주시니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자신만만해 하는데요. 우리 정확석 주무관과 함께 울산 한 바퀴 떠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오늘 울산 한 바퀴 여러분들과 함께할 정확석입니다.
저기네, 양화대교 가수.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저는 정확한 사람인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울주를 정확하고 확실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누구죠?
자, 첫 번째 가실 곳은 자, 어딘지 아시겠습니까?
오, 이거 뭐야?
바로 울산의 자랑, 울주의 자랑 외고산 옹기마을인데요.
이야, 멋지다.
자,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옹기마을.
전국 최대 옹기마을이 있습니다.
와! 아니, 여기 장만 먹고 사는 동네요. 와, 끝내주네요. 진짜 멋지다.
외고산 옹기마을은 1950년도에 옹기 장인들이 한 분씩 들어와서 이제 자리를 잡았어요.
와, 멋지다. 이게 전국에 나가겠는데요. 멋지다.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규모가 커져서 지금 전국 최대 규모의 옹기 마을로 성장했습니다.
세상에.
와, 여기 한번 옹기 볼까요?
이건 그만큼 흙이 또 좋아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예. 우리 시골에 외갓집에 가면 다들 이런 옹기들, 이 안에 간장, 된장, 고추장, 그 우리 대한민국 한국의 전통 발효 음식들이 이 안에 가득가득 들어있는 그 푸짐한 느낌, 저는 그게 너무 좋아요.
우리 외할머니는 냉장고 쓰셨고요. 친가 쪽이 적었었어요.
오늘도 외고산 옹기 마을에서는 은은한 장향기가 느껴지네요.
아, 멋지다.
아, 그런데 이 옹기는 누구 닮았는데? 남희석 씨 좀 닮지 않았어요?
왜? 어머, 어머.
좀 닮지 않았어요? 코도 크시고 이 하회탈 같은 주름.
저 술 많이 취했을 때 비슷한데요.
와, 기네스 옹기라서 진짜 크긴 크네요.
기네스 옹기. 세계 최대 옹기입니다.
와, 제 키가 2m가 좀 안 되는데.
와,
와, 그런데 이 옹기가 우리 외고산 옹기마을 8명의 장인들께서 협력해서 만든 옹기거든요.
대단하십니다. 이거 어떻게 구웠는지가 궁금하네요.
5번의 실패를 겪고 6번째 만에 정말 어렵게 만든 그런 옹기입니다.
세상에.
이 옹기에다가 된장을 담가가지고 우리 울주 국민들 다 나눠드리면 어떨까요? 아, 그 다 나눠드려도 남을 것 같은데요.
와, 끝내준다.
와, 진짜 크다.
와, 이거는 굽는 일도 보통이 아니었을 거예요.
네, 엄청 힘들었어요.
네.
아이고, 재밌다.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아이와 함께 가면 너무너무 좋겠어요.
와, 옹기마을에 오면 옹기를 보는 것뿐만 아니고 이렇게 직접 체험도 많이 하고 계시네요. 하, 너무 궁금해요. 저도 빨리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데. 선생님!
건물도 깨끗하네요.
일로 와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깔끔하죠?
네.
예, 선생님.
네.
와, 여기가 어떤 곳인가요?
아, 이곳은요, 외고산 옹기마을에 있는 옹기 체험관입니다. 저희가 이제 누구나 옹기를 처음에 쉽게 만들 수는 없고, 저희는 옹기를 만든 흙으로 옹기 색깔의 그릇을 만들 수 있는 체험장입니다.
어머, 어머, 너무 이쁘다.
아, 옹기 색깔의 그릇을 만들어요?
네, 네.
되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더라고요.
아, 그럼요. 이거
외고산 옹기마을에 오셔서 옹기토를 만지면 좀 더 깨끗하고 이렇게 좋은 촉감놀이도 되는 것 같고 또 작품도 만들어 볼 수 있으니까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옹기를 만들고 물레를 돌리다 보니까 그때 그 영화 생각나지 않으세요? 사랑과 영혼.
고독하네요.
네, 혼자 있습니다.
네, 고독해요.
My hunger for.
사람에게서 영혼이 빠져나가는 느낌을 알 수 있네요.
아, 지금 제 옆에 데미 무어가 없어서 다음에 저희 와이프, 데미 무어보다 아름다운 저희 와이프를 데리고 사랑과 영혼 찍을게요.
아까 그 선생님 데미무어 머리 하고 있던데. 아, 결혼하셨구나.
저희 와이프랑 가겠습니다.
되게 어린 총각인 줄 알았는데.
와, 여러분 여기가 간절곶입니다.
아, 좋다. 간절곶입니다.
아, 시원해. 좀 보세요. 탁 트인 수평선, 시원한 해풍.
아, 여기 가보고 싶어요. 꼭 가보십시오.
야, 남희석 씨 서울에 살면 이런 바다 자주 못 보죠?
예.
오늘 울산에 오셨으니까 실컷 보고 가세요. 실컷.
아, 진짜 좋네요. 야, 멋지다.
가슴이 탁 트이지 않습니까?
세상에. 그렇죠. 뉴스에서 9시 뉴스 뭐 이런 거에서 다음 날 KBS에서도 꼭 저기 나와요.
야, 이게 바로 간절곶의 명물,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우체통, 소망우체통입니다.
나 여기 가봤어. 가보셨어요?
실제로 엽서를 써서 엽서를 붙이면 편지가 갑니다.
커다란 거 우체통. 맞습니다.
저도 한번 직접 써보러 갈까요?
아, 여기구나.
제가 소망을 담아서 소망우체통에서 엽서를 써봤는데요.
여기였어요.
우리 BTS께서 이렇게 아름다운 간절곶에 오셔서 뮤직비디오를 한번 찍어주시면 우리 울산이 얼마나 홍보가 되고 간절곶이 홍보가 될까요?
좀 이루어질 만한 걸 써보지 그랬어요. 예, 이루어진다길래 한번 써봤어요.
그 바람을 담아서 우체통에 넣어보겠습니다.
그래요?
어우, 멋지다.
뮤직비디오 촬영지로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최고죠, 뭐.
와, 우리 또 여기 울주군 인기 캐릭터 해뜸이가 와 있네요.
얘 누구야?
와, 해뜸아 반가워.
저희 해뜸입니다.
여기 왜 왔어?
캐릭터예요.
아, 제가.
아, 우리 간절곶 구경 오신 관광객들과 함께 사진을 찍어드리러 왔다고 하네요. 우리 울주군 공식 마스코트 해뜸이를 좀 소개해드릴까요?
아, 정말 최고다. 큰 애기 말고도 이렇게 있네요, 계속.
해뜸이의 고향이 이곳 간절곶인데요.
예.
이 몸은 동해바다 이 푸른 바닷물을 담고 있고 이 머리는 바다에서 떠오르는 태양을 쓰고 있습니다.
어휴.
그러니까 이 해뜸이가 간절곶 그 자체죠.
<laughs> 목 턱받이는 저렇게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laughs> 저게 이제 바다에 비친 해입니다. 예.
빛이구나. 해 뜨는 거구나, 일출.
그렇죠.
예.
배가 고파서.
여기 간절곶에 오시면 꼭 이 빵을 먹고 가야 돼요.
예.
저 햇빵 하나 주세요.
왜 이건 처음 보는데?
네.
야, 역시 보이시나요?
햇빵입니다.
이게 바로
해 모양.
아, 태양.
간절곶에 떠오르는 해의 모양이 딱딱 박혀있죠.
뭐야, 속에 뭐 들었나? 오, 두껍네.
되게 두꺼워요.
보시면 소보루, 팥, 커스터드 이 세 가지 조합이 엄청 달콤해서 지금 저의 떨어진 당을 지금 쭉쭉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간절곶에 오시면 꼭 한번 드셔보시고 가세요. 진짜 맛있어요.
오.
여기도 좋아요.
야, 멋집니다. 이 갤러리예요.
네.
여기 벽면을 보시면 진짜 이
뭐라고 읽어야 돼, 저거?
F101입니다.
기계 부품들,
아, 좀 어렵다, 이름이.
F201.
와, 이런 것들이 가득 지금 메워져 있는데, 여기도 있네요. 가까이서 보면 그냥 어디 버려진 철 조각 그리고 부품들인데 멀리서 보면 몸부림치는 여성을 딱 볼 수 있습니다.
오야, 티라노사우루스.
네.
야, 이건 제대로네요. 뭐, 이거 어설픈 이게 아니라 진짜 작품.
정말 최고의 작품이에요.
어머, 웬일이야.
깜짝 놀라실 거예요.
와, 이곳에 보니까 진짜 철로 만든 갖가지 조형물들이 가득가득한데요.
아니, 간혹가다 좀 유별난 분들이 하는 그런 <laughs> 차원이 아니네.
와, 넓게도 넓고 일단 좀 작가님을 모셔보고 한번 여쭤봐야겠어요.
그 차원이 아니죠. 예.
작가님, 일로 오세요.
이건 진짜 작품이네요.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이곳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여기는 FE01이라는 예술문화 복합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13년 동안 이
이름에 철자가 들어가시잖아요.
그렇죠.
정크아트라는 조형물 작업을 했는데, 그
예리하시네.
그러니까.
정크아트라는 것은 버려지는 폐기물을 이용해서 자동차 부품이나 오토바이 부품 이런 걸 이용을
후철, 사용 후철.
와.
해서 용접을 해서 만든 조형물들을 모아놓은 장소입니다.
오, 범블비.
너무 멋지다, 진짜. 이거 배트맨 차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아, 예쁜 꼬마 아가씨랑 같이 오신 가족분도 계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 정크아트 좀 둘러보셨어요?
아, 이렇게 부산에서는 울산 쪽으로 관광을 올
네.
네, 기분이 어떠세요?
수 있네요. 특히
예,
느낌이?
울주 쪽에.
아, 막상 와보니까 너무 규모도 크고
예, 맞습니다.
좋다.
또 이렇게 신기하기도 하고 이렇게 또 못 쓰는 고철이나 이런 걸로 또 이렇게 로봇이나 외계인 형상 이런 작품을 보니까 되게 신기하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아유, 울산에 놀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 너무 멋지다.
위에서 보면 스타워즈 우주선 모양이에요.
그러네요.
예.
와, 이건 정크라는 말이 무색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한 울주 여행지 세 곳 어떠셨나요?
예.
예술 작품이죠, 진짜.
전통과 현대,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여유까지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울주.
너무 멋져요.
정말 괜찮았죠? 그렇다면 이번 주말 가족과 연인 모두와 함께 울주 여행지 세 곳으로 꼭 찾아보시기 약속! 아, 이제 끝났어요. 밥도 안 먹고 지금. 아, 진짜 12시부터 찍어서 지금 7시, 저녁 7시.
아, 역시
와, 나 남희석 씨 진짜 오늘 열심히 찍었는데 밥 좀 사주세요, 진짜.
열심히 하셨네요, 진짜.
아,
와, 이건 진짜 박수 보내줘야 됩니다.
아, 멋지죠. 예.
야, 근데 궁금한 게 이게 공무원이 밥 사달라고 해도 되는 건가요?
아, 뭐, 예, 3만 원 미만은 가능합니다.
아, <laughs> 아니, 근데 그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시고 선택을 했을까. 아, 그 우체통은 한 5, 6년 전쯤에 촬영을 한번 가봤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세요.
예. 정크아트요.
네.
거리, 위치는 좀 멀리 있나요?
바로 그 아까 간절곶, 보신 간절곶에서 한 10분 거리입니다.
네. 아, 그래요.
차로 10분 거리.
아까 작가님 성함이
김후철 작가님입니다.
후철.
네.
정크아트 하시는 분이 후철. 딱 떨어지네요, 아주.
와, 진짜 기발하시네. 맞네요, 진짜.
딱 떨어지잖아요.
예. 저 부품들이 다 자동차, 오토바이 그런 데서 온 거래요. 예.
예.
후철 맞네요, 후철.
그러네요.
<laughs>
만약에 우리 자동차 회사가 있으니까 그 자동차 회사에서 나오는 예를 들어서 부품만으로도 만들어서 만약에 티라노사우루스를 만들고 거기에 제네시스라는 이름을 붙여도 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아이디어시네요.
범블비도 있었지만 우리나라 자동차라면 더 멋진 이름이 하나 붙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습니다.
네, 자, 어떻습니까? 우리 울산시대 제작진에서 한 번 더 모실 것 같습니까?
아, 한번, 아, 좀 한 번 더 불러주십시오.
아, 그래요?
예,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또 자신 있으십니까?
울주군에 아직 소개시켜 드릴 곳이 이만큼 남아있어요.
<laughs> 그러세요?
지금. 네.
나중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의견을 한번 여쭤봐서 어느 군 주무관님이 소개한 데가 제일 나았냐를 인기 순위를 발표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아, 좋은데요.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습니까?
<laughs> 예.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오늘 울주를 멋지게 안내해 주신 정학석 주무관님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